토마토, 양상추, 콜리플라워, 파프리카. 우리는 네 가지 채소로 맛있는 샐러드를 만들 거예요. 그 와중에 채소 이름을 까먹거나 몇 가지 금기를 깬 자에게는 바퀴벌레가 들어간 샐러드 다 먹기라는 끔찍한 벌칙이 주어지죠. 우리 모두 정신 바짝 차리고 샐러드를 만들면서 카드를 줄여봅시다. 준비해볼게요. 카드를 다 섞고 모두가 똑같이 나눠 가지세요. 나머지는 빼두시고 각자 받은 카드를 한 더미로 쌓아 자기 앞에 두세요. 준비가 끝났습니다. 가장 어린 플레이어부터 하고 시계 방향으로 돌아갑니다. 차례가 되면 자기 더미 맨 위 카드를 뽑아서 테이블 가운데 놓고 보이는 채소의 이름을 지체 없이 말하세요. 채소에는 토마토, 양상추, 콜리플라워, 파프리카가 있습니다.
파프리카,
이후에는 이전 플레이어가 낸 카드를 새 카드로 덮으며 게임을 이어갑니다.
토마토,
그런데 이 식당엔 금기가 있습니다. 이전 플레이어의 카드와 같은 채소의 카드가 나오거나 이전 플레이어의 선언과 같은 채소의 카드가 나올 경우 꼭 거짓말을 해야 해요. 거짓말을 할 때는 토마토, 양상추, 콜리플라워, 파프리카 네 가지 채소 중 이전 플레이어의 카드와도 다르고 이전 플레이어의 선언과도 다른 채소를 말하면 됩니다. 이전 플레이어의 카드와 같은 채소니까 여기서는 거짓말을 해야 해요. 여기서는 토마토를 제외한 파프리카, 콜리플라워, 양상추 중 하나를 말하면 되겠죠? 양상추! 이번엔 양상추가 나왔는데요. 이전 플레이어의 선언과 같은 채소일 때도 거짓말을 해야죠. 토마토는 이전 플레이어의 카드이므로 말해서는 안 되고요. 양상추를 제외한 채소 중 하나를 말해야 하니까 콜리플라워나 파프리카를 하면 됩니다.
콜리플라워,
금지 채소 카드가 나오면 바퀴벌레라고 말하고 차례를 넘기세요.
바퀴벌레,
금지 채소 카드가 나오면 이후의 카드는 옆에 새 더미로 쌓습니다. 그러다 새 더미에서도 금지 채소 카드가 나오면 그 뒤에 카드는 이전 더미 위에 놓으면 돼요. 금지 채소 카드가 보이는 동안엔 해당 채소의 이름을 말하면 안 됩니다. 즉 거짓말을 해야 해요. 또 금지 채소 카드는 게임 중 한 개만 보이는 게 보통이지만 양쪽 더미 모두에 금지 채소가 나오는 차례에만 일시적으로 두 개 보일 수 있습니다. 다시 이전 상황으로 돌아와 볼게요. 파프리카. 이 친구 거짓말 해야 되는데 거짓말 잘할 수 있을까요?
콜리플라워,
여기 정말 잘해야 할 텐데요.
양상추,
오, 좋은 플레이였습니다. 이전 플레이어가 선언한 콜리플라워가 나왔으니 거짓말을 해야 하고 이전 플레이어의 카드인 파프리카도 말하면 안 되고 현재 토마토는 금지니까 이 상황은 양상추만 정답이 되는 상황이었어요. 아주 잘했어요. 콜리플라워! 잠깐만요. 앞플레이어의 카드 콜리플라워도 아니고 앞플레이어의 선언 양상추의 카드도 아니고 금지 채소 토마토도 아니잖아요. 여기서는 그냥 파프리카라고 했어야죠. 게임 중 이렇게 틀린 채소를 말하거나 빨리 말 못하고 뜸을 들이거나 그게 뭐였더라? 이런 말 나오면 실수가 되겠습니다. 실수한 플레이어는 벌칙으로 테이블의 카드를 모두 섞어서 자기 더미 아래에 넣어주세요. 벌칙을 받은 플레이어가 카드 한 장을 내면서 새 샐러드 요리를 시작합니다.
양상추,
바퀴벌레.
토마토.
누군가 마지막 카드를 내고 더미를 비우면 승리해요.